자, 초보자도 할 수 있다. 감독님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괜히 또 감독님 또 전기 올라가지고 또 혼나면 큰일 납니까?
이거 뭐가 좀 다른데요?
<laughs> 분명히 영상에서는 뚜껑이 위에 있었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큰일 났네.
그러니까요.
자, 이제 초보자가 이제 헤매고 있습니다.
아, 잠시만요. 그러면은,
아까 그 여기 스위치 하나 있었잖아요, 여기.
네.
그거 하나 꼽아주세요, 안전하게.
아, 여기.
네, 요거는 이게
아, 이제 알겠습니다. 근데 나.
<laughs> 우리 감독님은 영상만 찍으셔야 되겠습니다.
어? 어? 이거 크기가 안 맞는데? 아, 딱 맞는 그 자리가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하하. 이게 초보자도 어느 순간 기술자가 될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 연결했네요.
빠지는데? 이걸 돌려야 되네요.
돌려야죠, 돌려야죠. 오!
오케이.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제품 고장났는지 안 났는지 봐야 되니까 전기 코드 연결해서 작동.
네. 아, 일단은 전기 코드 연결해서
얘는 또 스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두 개나 있네?
이제 하나는 뭐예요, 그러면?
와, 불빛.
네.
오,
오, 들어가네.
들어옵니다.
끄고 불빛을 켜봐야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불빛 켜고, 들어오네요.
키면 들어오네요. 닫으면 닫히고, 닫히고.
닫히고. 그러면 후드는 문제가 없다는 거.
네, 문제 없다 확인됐고, 이제 안전하게 코드 꽂고 진행을 합시다.
네.
아, 아까 교육용으로는 여기에 콘덴서가 있었는데 지금 콘덴서가 없네요.
네, 후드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었겠죠.
그러니까 여기 관련돼서 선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 어디 있겠네요, 지금 보니까.
아, 이거를 따는 게 아니고. 아니고요?
하, 도대체 영상을 어떻게 찍은 거야? 이걸 따면 어떻게 해요, 지금?
이게 뭐예요?
못합니다.
아, 이게 못, 이거는 그냥 냅두고 그럼 뒤집어서.
그러면 이제 뭐예요? 뒤집어서 이제 슬라이딩을 빼야죠. 필터를 빼야죠. 네, 우리 초보자님 나오셨습니다. 필터를 항상 어떻게? 밑에 쪽부터 빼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빼서 주시고, 네, 주시고.
필터를 빼고 놔두고.
자, 이제 뒤집어야죠. 완전 싹 뒤집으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자, 여기 있습니다.
<laughs> 거치대 하나. 자, 요거는 어떤 스위치냐?
닫았을 때
닫았을 때 자동으로 전원을 차단해주는 off 스위치입니다.
그 냉장고에 있는 거랑 같은.
아, 똑같죠? 그래서 스위치가 오픈이 되면 작동이 됩니다.
네, 작동이 되고 이제 이거를 따서, 근데 수동공구가 하나 있어야 되네.
풀어야죠. 네.
이거 말고 긴 것도 있을 텐데.
긴 것도 준비하겠습니다, 제가.
어? 아, 나사가 하나밖에 없.
아, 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이거 항상 잊어먹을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항상 옆에 잘 보관해 놓고. 자, 여기 상태에서 콘덴서가 어딨냐고.
이제, 아, 콘덴서도 빼야 되는구나. 콘덴서도.
이걸 제일 좋게 할 때는 사진을 미리 찍어 놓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 네.
왜?
그래야 안 잊어버리니까.
그렇죠. 똑똑하네. 아까 알려드린 콘덴서 타입을 일단 한번 연결하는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콘덴서 타임. 어?
<laughs> 이게 교육의 심각성입니다.
자, 이게 컨덴서 타입이네. 이걸 빼야 되는 것까지는 알고 있거든요? 근데?
아, 이 빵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복 벗기고 니퍼로 그 클립을 약간 버려야 됩니다. 네, 그 안에 있는 거를 약간 제껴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옛날에는 쑥쑥 빠졌는데 여기를 틈새를 좀 벌려서 양쪽 두 개를 좀 벌려줘야 되지 잘 못 피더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이제 한 가닥 뺐잖아요.
아.
저는 검정색이니까 자, 이 검정색 여기를 한 가닥을 꼽습니다. 여기. 오케이. 그럼 이 한 가닥이 꼬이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얘랑 얘랑 이제 체결을 해주는 거죠. 찝어줘야 됩니다. 요 부분. 우리가 벌렸던 이 부분을, 네, 여기를 꾹 눌러. 이제 노란색.
이렇게 하고,
보통 교육 오시는 분들이 이 정도 수준인가요?
이 정도 수준입니다. 그리고 이거보다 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잘하신 분들은 이거에 관심이 없습니다. 잘하신 분들은 이거 말고 다른 아이템들, 더 수익이 높은 아이템에 관심이 많고, 기본적으로 저는 초급자들은 초급 레벨에서 교육을 시킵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오늘 이걸 지금 찍으면서도 보지만 영상을 100번, 200번 보더라도 막상 현장 가면 다릅니다. 제가 지금 제품 두 개를 뜯었잖아요. 그래도 한 개는 콘덴서가 위에 있었고 얘는 지금 콘덴서가 밑에 있으면서 심지어 촬영하는 감독님조차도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 그럼 뭐냐? 결국에는 직접 자기가 해봐야 돼요. 이봐요. 또 딴 거 꼽으려고 하잖아요. <laughs> 그렇죠.
이거를 여기다
네, 이게 보는 거는 쉬운데 막상 해보려면 이제 힘든데, 또 재미난 건 현장에 가보면 막상 뒤에 누가 있다? 소비자가 있다.
땀이 계속 난다.
여기 뒷골이 좀 이게 싹 땀이 나면서 <laughs> 힘들어요. 왜? 고객이 지켜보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하나하나 직접 옆에서 해봐라. 해봐야 는다. 그리고 제가 요즘 원래는 2025년도에는 좀 바뀐 게 뭐냐, 이 작업 도구도 예전에는 제가 뭐 대여도 해주고 막 했는데 안 됩니다. 이제는 직접 자기 장비로 자기가 직접 해봐야 된다는 게 현재 제 원래 교육 방식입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테스트 해봐야죠.
그래서 테스트를 해봐야죠.
이제 전기 코드를 꼽으시고,
고 전원을
돌아가네? 돌아가네?
아주 좋습니다.
이 전원을 켰을 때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이 상태에서 전기를 끄면 얘는 어떻게 돼요?
네. 얘는 닫히죠.
왜요? 지금 불 들어왔는데.
왜냐면 이 불은 이거랑 상관이 없으니까.
오, 야.
아, 이 정도는 알죠.
<laughs> 이제 요거는 이제 기초편, 이제 조금 더 고급편, 이 플러그 타입을 우리 연결해 봐야죠.
플러그 타입을. 네.
이렇게 해서 뭘 해야 된다?
전원을 빼야 된다.
그렇지, 빼야 된다. 네, 그 사이 다 뺐네요.
이거는 네, 다 빼고.
끼울 때는 힘들었는데.
그러니까.
자, 이러면 이제 헷갈리는 거예요. 어느 게 어떤 가닥이었지?
이러면 이제 이래서 사진이 필요한 거야.
<laughs> 그렇죠. 이때서 사진이 필요하다.
네. 자, 이건 다시 install 됐고, 이제 여기서 찾아야 되네.
있으면 됐고. 야, 이거는 또,
요거랑
네, 벗기세요.
오케이, 주황색. 그 대신 위치는 좀 다른 곳에 서로 겹치지 않게끔. 오케이. 아유, 잘했네. 야, 오늘 테스트하기 잘했어요.
네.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 또 욕먹을 뻔했어.
자, 이렇게 하고 여기랑
이쪽에 하나 꽂고, 자, 요거를 가지고 이게 한 가닥씩 찍는다. 이렇게 1단계 가동했을 때 1단계. 이거 작동 안 됐고, 그 옆에 거.
작동하네요.
네, 그럼 그 주황색은 다시. 그러면 속도가 220V가 안 나왔어요. 그러면 갈색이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끄고, 이제 저기 파란색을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아니에요. 근데 떼봐요. 뗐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300V 나오잖아요. 그러면 파란색은 상시에 계속 들어. 꺼봐요. 그러면 아까 저기 갈색을 맞는데 잘못 꼽은 거지, 본인이.
갈색을 맞는.
자, 요렇게 초보자들이 제일 힘들어한 것 때문에 어떻게? 콘덴서 타입이 나왔다. 네, 왜? 교육을 해줘도 막상 안 되니까 콘덴서 타입이 나온 거다. 근데 이제 알아야 되니까. 오, 230. 오, 잘했다.
찾았다. 잠깐만. 이게 230이잖아요, 지금.
네.
여기 빨간색으로 하면 181, 아,
181. 그럼 이제 2단계로 했을 때 어떻게 돼요? 230이 좀 더 올라갈 거예요. 243.
243.
그럼 밑에 건 얼마? 232 나와야겠지.
네.
네.
오, 맞네. 그러면 주황색이네.
주황색이네. 파란색하고.
네.
아, 최고입니다.
파란색이랑
이제 연결해 봅시다. 코드 뽑고. 여기 본선이니까 여기 따서 연결하면 되죠. 이제 안전하게 항상 한 가닥 하고 감아놓고.
까만색 이렇게 꽂혀야 된다.
원래 다 혼자 하는 거예요. 어떻게 후드를 뜯어서 바닥에 내려놓고 혼자서 작업을 하면 됩니다. 두 명이서 하면 안 돼요. 이거는 그냥 기초 중에 기초. 두 명이서 하면 나눠 먹어야 되기 때문에 돈이 안 돼요. 혼자서 해야 돼요. 그거 하시다가 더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영상을 또 기획을 하고 계속 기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도 영상을 재미나게 우리 감독님이 찍어주실 거예요. 이제는 바꿨어요. 오늘 해보니까 내가 한번 하고 <laughs> 감독님이 해보고. 감독님이 맨날 도망갔는데 이제부터는 도망을 못 가게끔 막을 생각이에요, 제가. 나중에 감독님이 진짜 현장 가서 돈을 버는 그날까지 이러면 저기 어머니랑 장모님 연락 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연결 다 됐고 이제 원상복구. 지선을 먼저 꽂아야 되죠. 테스트를 해볼래요, 이거.
어떤 지선이요? 이 접지선은 뭐냐면 이게 항상 제품을 설치하면 여기 이 코너 부분에 딱 맞을 때 아, 찌릿, 아, 그게 접지가 안 돼서 그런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뭐 천둥 번개가 칠 때 혹시 이제 터질 걸 대비해서 접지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없는 경우도 있고 대부분 다 있는데 요거는 혹시나 제품이 설치된 제품에서 찌릿찌릿 감전이 있다 그러면 이게 제대로 연결이 안 됐다.
자, 전기 들어갔습니다.
자, 이게 스위치 켰을 때 안 들어오겠죠?
오, 불 들어왔죠.
네, 거기 작동 스위치 스타트. 오! 오!
자, 보셨죠, 여러분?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2단계 켜야죠.
1단계 끄고 2단계야. 오.
오, 좋았어.
껐을 때?
그러면 닫힌다.
오. 코드 뽑고 원래 위치로 해놔야죠.
코드 뽑고
아, 네, 이렇게 됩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댐퍼 설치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더 궁금한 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칭찬을 남겨주셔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화이팅!
화이팅!